국민연금 고갈을 막을 수 있는 가장 쉽고 유력한 해결 방법은 지금 논의되고 있는 젊은 층이 부담을 짊어지는 보험료율 증가 방식이고, 두 번째는 수급자도 덜 받는 방식입니다. 문제는 꼭 이 둘밖에 답이 없는가라는 거예요. 결국 내는 자와 받는 자의 갈라치기밖에 더 안 된다 생각하거든요. 정답은 아니겠지만 저도 국민의 하나로서 의견을 제시하자면은, 그러려면 제일 좋은 방법은 국민연금 수익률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가장 어렵겠지만 국민을 위해 해내야 되는 일이에요. 국민연금 수익률 1%가 증가하면 고갈시기 4년을 늦출 수 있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올해 국민연금 수익률을 보면은 11월까지 기준으로 볼 때 약 5% 손실을 받고 설립 이후에 연평균 6.76% 수익률을 냈습니다. 나쁜 수익률은 아니에요. 잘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구조적인 붕괴를 막으려면은 수익률을 더 끌어올려야죠. 안전한 포트폴리오라고는 하지만 이대로 있어도 고갈될 겁니다. 나중에는 수령액을 맞추기 위해서 주식도 팔아야 돼요. 무언가 돌파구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원래 인류는 생존의 위협을 받으면서 발전했습니다. 지금의 기금 포트폴리오로 해결 방법이 없다라고 하면은 새로운 전략을 짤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현재는 주식, 채권 4대4로 투자를 하고 있고, 대체 투자를 16.1%로 계속 늘리는 추세거든요. 대체 투자는 부동산, 인프라, 사모펀드에 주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주로 펀드로 들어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생각한 거는 대체 투자 비율을 올리는 것도 좋지만 펀드 방식이 아니라 사우디나 싱가포르처럼 이 국부펀드 방식으로 직접 적극적으로 운용하는 거는 어떨까 싶은 거예요. 스타트업도 개발하고 실제로 막 지분 인수에도 들어가고 경영권 참여도 하고 하면서 적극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을 만들어내는 거죠. 한국도 국부펀드가 있습니다. 주로 한국은행 외환 보유액을 사용하고 있고, 정부 연기금 같은 공공기금을 2005년 설립 이후에 1171억 달러를 위탁받아서 현재는 2050억 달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연환산 투자 수익률이 5.47%라는 점은 아쉽지만 최근 5년간 수익률이 9.94%로 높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적극적인 수익률을 쟁취할 수 있는 비중을 늘려가자라는 거죠. 다른 나라 국부펀드 순위를 보면은 노르웨이 정부 연기금으로 구성된 펀드가 1500조가 넘는 자산으로 1위입니다. 중국도 두 개를 합치면 1800조가 넘고요. 아부다비가 1000조가 넘고 우리나라는 14위입니다. 싱가포르의 6분의 1밖에 되지가 않아요. 여러 국부펀드가 있지만 우리나라가 참고해볼 만한 곳은 싱가포르 투자청이랑 싱가포르의 테마섹인데, 그 중에서도 테마섹 같은 전략을 키워서 우리나라 국민연금에서도 적극적인 수익률을 추구하는 형태의 국부펀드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싱가포르 투자청 같은 경우는 IMF 때 우리나라 최고 빌딩을 두 개를 현찰로 매입했을 정도로 부동산 투자의 큰 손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강남 파이낸스 센터도 팔아가지고 2.5배 평가차익 챙기고, 스타벅스 코리아 지분 32.5%도 싱가포르 투자청이 가지고 있어요. 굉장히 투자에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주죠. 주로 이 GIC는 부동산 투자를 적극적으로 많이 하는데 공격적으로 자산을 잘 불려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거는 이게 아니라 싱가포르 공격수라 불리는 테마섹입니다. 테마섹은 어떤 곳이냐? 설립 이후에 연평균 투자 수익률이 14%예요.
한국과 8% 정도의 차이가 나죠. 물론 일찍 투자한 복리 효과를 보는 걸 수도 있어요. 최근 수익률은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테마섹의 수익률은 변동성이 심한 편인데 포트폴리오가 공격적이기 때문에 그래요. 21년에는 수익률이 25%였었습니다. 물론 적자를 보는 해도 있어요. 하지만 장기적으로 보면은 꾸준히 높은 수익률을 냅니다. 이게 비결이 있겠죠. 누적 수익률을 한번 볼게요. 금융위기 때마다 자산 손실을 입었다라는 걸 볼 수 있어요. 안정적이진 않다. 공격수에 가깝다라 볼 수 있겠죠. 하지만 공격적인 투자로 자산이 빠르게 불어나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마치 S&P 500 지수를 보는 것처럼 굉장히 누적 복리 수익률이 높다라는 거를 알 수 있어요. 포트폴리오를 보도록 할게요. 민간 기업이라던가 비상장, 사모펀드, 부동산 같이 다양하게 투자하고 있고 이 투자 방식이 굉장히 적극적입니다. 경영에도 개입할 정도로 굉장히 공격적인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투자를 했는지 간단히 보면은 블랙록 지분 4%를 보유하고 있어요. 과거에는 하나은행 최대 주주이기도 했었고요. 기업의 지분을 조금씩 조금씩 투자하는 수준이 아니라 간접으로 투자하는 게 아니라 직접 많이 투자합니다. 공격적인 투자 그리고 직접적인 투자라는 거죠. 분산 투자를 하면은 안전하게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수는 있겠지만 높은 수익률을 내기는 쉽지가 않아요. 반대로 직접 투자를 한다라는 거는 공격적인 단점이 있지만 투자를 잘 할 수만 있다라고 하면은 높은 수익률을 낼 수 있습니다. 워렌 버핏 같은 경우도 주요 종목에 집중적인 투자를 하고 있죠. 우리나라 국민연금도 대체 투자랑 해외 투자를 늘리면서 공격 비율을 올려가고 있지만 적극적인 수익률을 내기 위해서는 테마섹처럼 국부펀드의 운용이 필요하다라 보고 책임 회피 중심 제도 문화도 개선할 필요가 있다라고 봐요. 방어적인 수익률을 낼 수밖에 없게 제도를 만들지 말고 좀 더 수익률을 잘 낼 수 있도록 제도나 규정을 잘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나라의 미래를 위해서 투자를 책임질 인재가 없을 리 없다라는 생각이에요. 월가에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름을 날리고 있고요. 그런 인재들을 데려올 수 있는 환경을 개선하고 힘을 실어주고 투명하게 관찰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지금의 국민연금 고갈 속도를 10년에서 20년은 늦출 수 있다라고 봅니다. 구조조정이라는 게 비용을 줄이고 수익을 늘려서 기업을 개선시키는 거거든요. 국민연금도 구조조정을 한다라고 하면은 전방위적으로 개혁을 해야죠. 제 머리로는 여기까지가 한계지만 더 좋은 아이디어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고민하다 보면은 더 좋은 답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